네, 안녕하세요. 손피싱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손피싱 토토에기입니다. 어, 여러분 토토에기 한번 들어보셨나요? 어, 가장 먼저 손피싱에서 판매가 되면서 정말 선풍적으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요. 어, 토토에기는 이렇게 음, 야마시타 컬러를 어, 오마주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요렇게 네, 이렇게 일 차 제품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차 제품으로 뭐 지금 이제 옥동자 컬러도 있고요, 색동 컬러도 있고 수박 컬러가 저희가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minnow 타입에서 좀 가성비를 놓고 정한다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토토에기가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전에도 여러분하고 함께 어, 좋은 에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원단의 부분, 그리고 요 바늘에 대한 부분, 어, 그리고 이 마감에 대한 부분, 이제 수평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바로 이 제품은 이렇게 보시면 원단 자체가 어, 가격이 천 원임에도 불구하고 저가 원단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빛에 따라서 어, 이제 반짝반짝 비춰주는 이런 원단이 있고요. 굉장히 입체적으로 이제 보이는 제품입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옆면, 밑면, 윗면, 그리고 이렇게 앞면, 이런 원단이 보여지고 있는 어떤 패턴이 각각 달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늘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어, 일반적인 천 원 정도에 되는 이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바늘의 퀄리티를 전혀 신경 쓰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손피싱 하면 바늘, 바늘이라는 거. 어, 이 제품은 M자 모양의 바늘이고요. 굉장히 단단하고 바늘 끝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네, 혹시 이렇게 바늘 튕겨지는 게 눈에 보이시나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굉장히 단단하고 날카롭고 어, 굉장히 좋은 그런 바늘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롤링돌에 그리고 롤링돌의 앞쪽에 이 야광 테이프, 뒷면, 그리고 배면까지 어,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어, 한 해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top five 안에 들어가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이 제품 여기까지 어, 손피싱 토토에기를 리뷰를 해드렸고요. 어, 한번 자신있게 이 제품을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이 어, 이 토토에기가 여러분에게 정말 아주 많은 양의 쭈꾸미와 갑오징어 그리고 아주 큰 문어까지 아마 손맛을 보게 해줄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리뷰이고요. 어, 항상 좋은 제품으로 사랑받는 손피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